아, 죽겠네, 지금. 치는 그치?
아니, 맞아. 구월이 지났지. 구월부터 쭈꾸미 금어기가 해제됐지, 맞아. 쭈대. 쭈대.
에?
아, 그놈의 그 에어팟 좀 좀. 그 회사에서 에어팟 끼게 돼 있나?
이걸 껴야지 일이 잘 돼가지고요. 왜요?
쭈꾸미 금어기 해제됐잖아. 그거 알고 있어?
네.
우리 금어기도 해제됐는데 같이 낚시 한번 가야지. 어때?
싫어요.
마트에서 먹는 거랑은 완전 느낌이 다르다니까. 직접 잡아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
맛있겠다.
그치? 맛있겠지?
네, 너무 맛있겠다.
아, 그래. 쭈델 일이 많이 바쁘지? 아, 그러면은 내가 가서 잡아올 테니까 그거 가져오면은 쭈꾸미로 맛있게 요리해가지고 우리 회식하자. 좋지?
그걸 어떻게 먹어요? 그거 가져오면.
어, 뭘 어떻게 먹기는 여기서 요리해 먹으면 되지.
그거 누가 해요? 제가요? 집에 가고 싶어요.
그 쭈델 어차피 일 많다고 그랬잖아. 어, 일 열심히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다.
네.
그치? 잘 됐네. 어차피 일할 거 많은데 기다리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낚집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저는 지금 해수욕장 초입에 있는 낚시방에 잠시 들렸습니다. 금어기 해제를 맞아 우리 팀원들이 쭈꾸미를 먹어, 먹어보고 싶다고 하도 난리를 쳐서 가까이 걸어서 워킹으로 쭈꾸미를 낚을 수 있는 포인트가 서울에서 가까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출동을 했고요. 그만큼 핫한 만큼 포인트 상황이 어떤지, 진짜 소문처럼 핫한지 그걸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네. 요즘 여기 을 쪽에서 주꾸미 워킹으로 낚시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예.
예. 네, 많이 하죠.
요즘 주꾸미가 원래는 충남권에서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올해는 좀 인천권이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 올해는 왜 이렇게 좀 일찍 터졌을까요?
지금 인천, 네. 아, 수온 차이죠.
수온이요?
수온이 너무 많이 올라가잖아요.
아,
수온 지금 바다도 수온이 삼십 도, 삼십이 도 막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뜨거우니까 그 따뜻한 데 자꾸 먼저 올라오는 거예요.
네네.
민어도 나와요, 지금. 여기 인천권에서 민어가 그렇게 잘 나와요.
아,
일 미터짜리 잡고 구십짜리 잡고 키로는 십칠 킬로그램 이런 것도 막 잡았어요.
그만큼 그 수온 변화가 어, 심한 거네요.
심한 거죠. 예.
아, 어종도 잡히는 어종도 완전히 달라진 그런 거네요.
예, 많이 달라지죠.
아, 지금 바로 들어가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바다는 항상 물때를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진입, 물 빠진 거 보고 진입을 했다가 물이 차서 후퇴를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럴 때는 위험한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간조 시간을 보시고 간조 전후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한다고 생각하고 안전하게 물이 많이 들어오기 전에 철수를 하시는 게 안전 낚시를 하시는 방법입니다. 꼭 물때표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어. 위에 그 저기 산 넘어서도 갈 수가 있어요?
예, 이게 산 뒷길.
글로 가면 저 앞쪽으로 나오나요? 일로 올 필요가 없었네. 아, 지금, 지금도 그러면? 자, 여기는 오니까 완전 대회장, 대회장. 너무 많은데 사람이? 저 혹시 여기 옆에서 정면으로 좀 던져봐도 될까요?
예,
죄송합니다. 아니 자리가 너무 없어서. 좀, 좀 나와요 근데. 세 마리요? 어휴, 전 저쪽에서 한 마리도 못 잡고 넘어왔는데.
잡을 때는 거의 세 번, 한 마리.
오, 진작에 이쪽으로 왔어야 되네. 오우, 드디어 잡았다. 오우, 그러게요. 괜찮은데요? 드디어. <laughs> 첫 쭈꾸미 잡았습니다. 첫 쭈꾸미. 와우. 두 번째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쭈꾸미를 두 마리밖에 못 잡았지만 일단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잡아다 먹여준대도 어? 시큰둥하니 이렇게 버르장머리 없는 얄미운 요놈을 그냥 줄 순 없겠죠. 또 재밌게 한번 먹여보기 위해서 이런 재료들을 준비했는데요. 벌칙의 필수인 와사비, 청양고추, 이 과자, 상상만 해도 좀 이상한데 과자도 준비했고요. 짜장, 마라소스, 이게 제일 역겨울 것 같은데 생크림을 준비했어요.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만들면 괴식이 될 것 같은데 몇 가지만 골라보기 위해서 쭈대를 불러가지고 룰렛을 돌려서 몇 개만 골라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할게요. 그럼 한번 불러볼까요? 쭈대 바빠?
네.
나 그 낚시에서 잡아온다고 그랬잖아.
네.
내가 진짜 쭈꾸미를 그래서 잡아왔어. 낚시 갔다 왔어 지금.
오, 멋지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우리 같이 요리해서 먹으면은 될 것 같아.
네?
요리해서 먹자고.
뭔 요리예요. 지금 일곱 시가 다 됐는데 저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너 이거 내가 열심히 잡아왔는데 어? 안 먹을 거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업무의 연장 아닌가? 그러니까 이걸로 회식하자고. 회식도 업무의 연장선이야, 연장선.
저 지금 야근하는 거 안 보이세요, 지금? 뭐야?
짜잔!
오, 쇼핑 다 보셨네. 맨날 뻥치는 거야.
잡았지 당연히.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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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요?
이렇게 일단 회사로 복귀를 했는데요. 쭈대리가 이거 눈치채기 전에 빨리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담으면 아마 깜쪽같이 모를 겁니다. 우리 쭈델도 깜빡 속겠죠? 오, 화 들어갔다. 낚시로 잡은 쭈꾸미 한 팩 완성. 어쨌든 쭈꾸미 쭈꾸미잖아. 어?
베트남산.
베트남산이 따뜻한 물에서 살아서 맛있어.
아, 예. 아니 근데 이거 뭐냐고요 이거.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잖아.
아니 뭐 재미로 먹어요 맛으로 먹지.
그래서 뭔가 특이한 재료들을 넣고 만들어 보려고 내가 이렇게 준비했어. 어때? 맛있겠지? 어디가 어디가? 잠깐.
아 저걸 어떻게 먹어요?
잠깐만.
아 진짜 미치겠네.
짠! 일로 와봐. 내가 지금 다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
이거 뭔데요?
이 중에서 우리가 룰렛을 돌려서 딱 세 가지만, 세 가지만 넣어서 먹어보자.
왜 그래야 돼? 그냥 먹으면 안 돼?
왜 그래야 되냐고?
네.
재밌잖아.
전 재미없는데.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아, 난 재밌을 줄 알았지. 과연 우리 쭈대리 고르는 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laughs>
식초 당첨. 시간이 없어요.
아.
이거는 나쁘지 않네. 세상에, 생크림이라니.
너무 역겹네요. 네, 이거 넣어야 되죠? 일단 청양고추부터 넣겠습니다. 에이, 청양. 으악! 아, 이제 청양고추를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식초를 넣어야 되죠? 아, 어떡해, 냄새. 아, 아, 못 보겠어. 어?
오! 방금 뭐예요?
몰라요. 깜짝 놀랐다. 이제 마지막. 이거 이제 넣어야 돼요? 이거 진짜 넣어요?
룰은 룰이죠.
오. 의외로 맛있을지도.
생크림이 들어가니까 소스 색깔이 무슨 로제 파스타 색깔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진짜 못 먹겠는데요. 아니, 이거 식초만 안 들어갔어도 맛있었을 것 같아요.
우와. 아니 근데 지금 비주얼이 되게 그럴싸해요. 이야, 이거는 도대체 이거, 이거 음, 음식 맞죠?
음식물 쓰레기 아닐까요?
어.
저는 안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 하고 나가야죠.
자, 우리 쭈대리, 쭈대리 요리한 룰렛을 돌려서 나온 재료를 넣고 만든 쭈꾸미 요리 금어기 해제 기념 쭈꾸미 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와, 요즘 고생 많이 하는 쭈대리 먼저 맛 한번 보세요.
제가 먼저 먹어요. 맛있어요. <laughs>
진짜로? 그럴 리가 없는데? 잠깐만, 맛있다고?
음, 뭐지? 왜 마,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처음보다 더 맛있어. 와, 성공!
실패야 지금. 맛있으면 어떡해 이게.
왜, 왜 맛있냐?
야, 우리 괴식 실패다 이거. 넌
괴식 실패! 회식 성공!
또 인성 문제 있어?
하...
음, 너무 맛있어.
이건 내 예상 밖의 일인데.
음. 저 지금 눈빛이 살짝 초롱초롱해졌어.
먹고 원래 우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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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기대했는데 지금
완벽하게 실패하셨네.
아무래도 재료를 잘못 골라온 것 같아. 심지어 과자는 지금 배고프다고 만들면서 다 먹었지 너. 세상에.
이미 먹고 있, 있었어. 네, 이거는 다 먹었어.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그럼 좀 직접 잡으러 갈 생각 없냐고.
네.
가면 막 이백 마리씩 잡는데 요즘.
음,
이백 마리, 삼백 마리 이렇게 나온대.
음. 근데 안 씹었어요.
그건 배를 탄 사람들 얘기고, 배. 우리 팀원들한테 맛있는 걸 먹여야겠다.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막 달려간 거잖아, 급하게. 지금 그 배는 일 년 전부터 다 예약이 꽉 차 있어. 갑자기 탈 수 있는 게 아니야.
변명 진짜 길어.
그래가지고 내가 왜 두 마리밖에 못 잡았냐면은 여기서 가까운 인천으로 갔어. 근데 인천이 요즘
그리고 또 내가 처음에 포인트를 잘못 찾아갔어. 그래가지고 산 타고 막 다른 곳으로 가가지고 시간을 허비했거든. 그래서 갔더니 거기는 진짜 사람 많아서 던질 자리가 더 없어. 겨우 비집고 들어가서 했는데 두 마리 잡은 거야.
내 말 듣고 있어?
네?
내 말 듣고 있냐고.
아, 네네네.
산타 먹고 싶다.
겨우겨우 던졌더니 두 마리가 잡힌 거야. 근데 그러고 나니까 시간이, 시간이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트에서 이걸 사온 거야. 두 마리를 뭐, 음, 두 마리 갖고 뭐,
어쩔 수 없이. 음.
물론 그 워킹 쭈꾸미 하는 분들도 일찍 와서 자리 잘 잡은 사람들은 오륙십 마리씩 잡았다고 하더라. 내가 변명하는 것 같지만 변명이 아닌 게 낚시가 원래 그래. 거기는 이렇게 사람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 던지는 공간이 한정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가 돌아다니면서 원하는 곳에 던질 수가 없단 말이야. 잘 나오는 사람이 거기 잘 나오는 자리를 하고 있으면 내가 그 자리로 던질 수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는 안 나오는 자리에만 던지다가 온 거야. 왜 지금 시계 보는 거야?
아니야.
뭐, 뭐 가야 돼?
아니, 아니.
그래서 그 안 나오는 자리에만 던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시간은 훌쩍 가버리고 어느새 물이 또 그 서해 혹시 밀물 썰물이 있는 건 알고 있지. 조수간만의 엄청 심하단 말이야, 서해는. 낚시를 할 때 이렇게 물이 빠지면은 빠진 대로 들어가서 낚시를 하다가 물이 들어올 때, 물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제 나오면서 낚시를 해야 돼. 안 그러면 거기 고립된단 말이야.
내가 고립될 순 없잖아. 너 쭈꾸미 먹이겠다고. 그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내가 눈물을 머금고 거기서 후퇴한 거 아니야. 아, 그래도 응? 안전 낚시가 최고지. 안전이 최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시간 때문에 후퇴한 거야. 나도 거기 잘 나오는 자리에 던졌으면은 나도 한 오십 마리 사, 오십, 사, 오십 마리 잡아가지고 <laughs> 지금 여기 조금 이렇게 산처럼 쌓아놓고 먹었을 수도 있어. 그치만 그렇게 어? 위험하게 막 어? 물 들어올 때까지 했다가 잡은 게 뭐가 의미가 있겠어. 너를 먹이기 위해서 내가 마트에 또 들려가지고 이걸 어? 사온 거 아니야.
네.
내가 하마터면은 그러니까 쭈꾸미 잡다가 위험에 빠질 뻔했다고. 응?
어.
거기 얼마나 그, 어? 산 넘고 물 넘고 저기
여보세요? 나 이제 집에 갈라고.
내가 얼마나 힘들게 낚시했는지 알아?
아, 나 이제 집에 가려고, 엄마.
나 거기서 물에 빠질 수도 있었어.
아, 엄마, 나 빨리 갈게, 엄마.